복된 주일입니다. 가정의 달, 특별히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저는 지난주 부모님께 음식을 대접하고 함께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사실 식사하는 것 그 자체의 의미를 두었는데 조금이나마 아끼고 모아서 식당에 모시고 밥 한 끼 대접한다는 것이 굉장히 보람찹니다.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서는 이미 부모님께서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아니면 여러 이유로 함께하기 어려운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가정의 달일수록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가 사랑을 실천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는 저도 연락을 자주 드리는 편은 아닙니다만 저보다 먼저 실천하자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주님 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가정의 달 두 번째 시간 어버이 주일입니다. 오늘 본문 잠언 말씀인데 잠언은 훈계와 교훈을 위해 지혜를 깨닫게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교훈의 말씀입니다. 잠언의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잠언서 일 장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잠언 일 장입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이렇습니다. 지혜롭고 공의롭고 정의로우며 정직하게 행하도록 훈계하는 것, 이것이 곧 잠언입니다. 그래서 잠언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단어가 바로 지혜와 명철이라는 단어입니다. 다음 말씀 보면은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 구절에서 우리는 잠언이 솔로몬 왕의 자녀 교육법이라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격언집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훈계와 어머니의 법이라는 표현을 잘 생각해 봅시다. 솔로몬 왕의 부인들 누구입니까? 이방 여인들입니다. 물론 말년에 솔로몬이 부인들 곧 이방의 법과 종교를 따르다가 큰 책망을 받고 나라가 나누인 적도 있지만 그 사례는 일종의 노망으로 생각해야 하는 거로 오늘 본문과는 사실 관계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그냥 이방 여인의 법이라 존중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각 가정에게 다음 세대의 아버지 어머니의 법과 교훈을 준수하라는 다음 세대를 향한 일반적인 말씀이라는 것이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이 주목하는 말씀은 부모와 자녀 간의 이야기입니다. 솔로몬 왕의 개인적 이야기가 아니라 각 가정의 질서와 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그리고 잠언의 역할입니다. 주 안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처럼 오늘 말씀은 각자의 얕은 지혜나 능력으로 부모를 멸시하거나 무시하지 말고 가정의 질서와 법을 따를 것을 가르칩니다. 잠언 전체의 요점도 바로 이 아버지의 훈계와 어머니의 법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런 표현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 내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아멘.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아버지의 훈계. 사실 요즘에는 아버지든 어머니든 어른들이 꾸짖거나 가르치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 굳이 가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옛날에는 교육기관이 없다 보니 아버지가 집안의 어른이며 스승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가르침을 담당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요즘 사회 통념대로 생각하고 이해하기보다는 스승이면서 어른의 말을 듣고 그 명철을 얻으라는 그런 뜻으로 이해하면 좋습니다. 어른의 훈계, 이것이 무엇이냐? 바로 선한 길입니다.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이 선하다는 표현, 선한 것이 무엇입니까? 선하다는 표현은 하나님께 합당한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어떤 부자 청년이 찾아와 선한 선생님이라고 불렀을 때 선한 분은 한 분 하나님뿐이라며 그 말씀을, 그 호칭을 사양하셨습니다. 어쨌든 선한 길이라는 것, 이 선한 도리는 곧 하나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선생이며 어른이 가르칠 수 있는 가장 옳은 길은 삶의 경험도 지식도 돈을 버는 혹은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자기가 만나 하나님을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렇게 됐는데 누구든 어린 시절은 있습니다. 어린 시절, 젊은 시절을 거쳐 어른이 되고 노인이 되어갑니다. 요즘 사회는 어떻게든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하지만 나이를 먹으면서 변해가는 것은 어찌 보면 그 사람에게 당연한 일입니다.
변하지 말아야 할 것은 얼굴이나 몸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어야 합니다. 믿음만큼은 변하지 않고 오히려 더 나아가야 하지. 우리는 정작 우리가 자연스럽게 변해가는 것들에 대해서는 변하지 않도록 애쓰면서도 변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는 끝까지 어떻게든 지키고 보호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전 세대에 받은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 말씀을 다음 세대에 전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기억하고 다른 이들에게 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기록하고 기억하고 기념할 때에 이 기록들, 기념하는 것들 대부분은 내게 특별한 일, 곧 여행을 가거나 생일을 맞거나 감동한 책이나 영화에 관한 기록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사진에 담거나 일기를 쓰고 에스엔에스 같은 데 올려서 기록으로 남깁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이나 은혜를 받았을 때 관한 기록을 남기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저부터도 그래서 저도 언젠가부터 에스엔에스를 하진 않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할 것들, 기념해야 할 것들은 너무나도 잘 잊어버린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처음 주님을 만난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그때 어떤 은혜를 받았고 어떤 깨달음을 얻었습니까? 혹 기록으로 남긴 분들은 그것들을 얼마나 보면서 자주 보면서 떠올리십니까? 한번 경험하고 한쪽에 젖혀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솔로몬은 앞선 세대에 받은 말씀을 기억하며 후대에 전했습니다. 청종하고 경청한다. 이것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옳은 말, 선한 길을 듣고 깨달았을 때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기록하며 삶의 지표로 삼는 것, 나아가 받은 은혜를 나누고 다음 세대 혹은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것이 바로 참된 기록이요 경청하고 청종하는 삶입니다. 오늘 말씀에 솔로몬이 전하는 것은 선대로부터 받은 기록이면서 후대에 전해야 할 아름다운 신앙의 삶, 이것이 감리교에서는 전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통은 교회 규약이나 공동체 규칙이 아니라 올바른 신앙의 자세에 관한 양식을 기록한 것입니다. 예배도 전통이요, 신앙생활의 양식들도 전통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있는 그대로 받은 그대로 따르는 것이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듣고 받은 것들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주신 지혜대로 분별하면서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부모의 훈계와 법, 이런 것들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지키고 따라야 할 일종의 가정 전통입니다. 어른들은 다음 세대에 하나님을 잘 따르도록, 잘 섬기도록 전하고, 자녀들은 그 말씀을 들어 순종하되 주 안에서 순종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아름다운 가정의 법과 규약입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도 이런 맥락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자녀에게 혈기나 감정 혹은 자기의 욕심 있는 그대로를 쓰레기통에 붓듯이 쏟아붓는 부모의 말을 따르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 이렇게 가혹하게 하는 사람이나 혹은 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것은 보호센터에 신고하고 그들 서로를 격리하여 보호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것은 부모가 자녀에게 합당한 이야기, 선한 길을 보이고 자녀는 그 말씀에 온전히 따르는 것을 의미하며 성경에 말하는 순종 또한 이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버지의 훈계를 하고 있지만 이 아버지를 만약에 하늘 아버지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비약하게 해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잠언은 지혜서라고 하는데 이 지혜가 사람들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참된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가 이미 고백하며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해석하더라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일 절 말씀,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내용을 바꿔봤습니다. 읽겠습니다. 아들들아, 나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선한 길을 보이리라. 내 말에 청종하라. 내가 지혜로 가르치겠고 명철한 길을 보이리니 이 길이 선한 길이요 곧 생명의 길이다. 다시 말씀드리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없는 말을 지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잠언 안에서는 실제로 지혜 노래라고 불리는 구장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은 지혜를 의인화하여 지혜가 사람들을 부르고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그 말씀 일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에 행하라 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지혜가 사람들을 불러 모으면서 하는 말입니다. 와서 내와 함께 먹고 마시며 생명을 얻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지혜가 무엇입니까? 죄의 길, 죽음의 길로부터 생명의 길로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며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하신 아버지께로 이끄십니다. 이것이 바로 잠언이요 교훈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지혜의 이끌로 살아가야 하며 지혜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 길이 바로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아버지가 자녀에게 가르치는 말씀도 바로 이 지혜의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오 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잊지 말라, 어기지 말라. 두 가지입니다. 잊지 말라는 것은 경청하고 청종하라는 것이며 어기지 말라는 것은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귀담아 듣고 마음에 새겨야 하며 그 새긴 말씀들을 온전히 실천하며 따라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가르침을 받는 자세요, 가르친 어른을 공경하는 모습입니다. 요즘 세상에서는 누군가가 말해도 듣지 않고 다들 자기 말만 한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흔한 이야기입니다. 친구들 간의 대화라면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교수님이나 직장 상사의 말도 그렇게 듣고 잊어서 과제라든가 과업을 잊어버린 경우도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놀랐습니다. 물론 저도 굉장히 주의력이 산만한 편이라서 매우 집중하지 않으면 다른 생각을 하거나 잘 못 들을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툭툭 치고 불러야, 그래서 주의를 집중시켜야만 잘 듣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서 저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답답해하거나 화를 내셨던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마음, 말씀을 듣고 새기라는 것, 이렇게 명령하지 않아도 열심히 듣는 경우가 물론 있습니다. 산만한 사람도 듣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사람을 사랑하고 경외할 때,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말이 내게 큰 도움이 되고 깊은 의미가 있을 때입니다.
오늘이 어버이 주일이므로 부모님과 가정에 관하여 말하자면 부모님이나 가족들을 깊이 사랑하고 가깝게 느낄수록 그 말씀을 잘 듣습니다. 내가 만약 부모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는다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쉽게 보고 업신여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에 관해서는 저도 상당히 반성해야 될 것들이 많고 말씀을 듣는 분들도 반성해야 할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생명의 말씀에 생각한다면 이 두 가지 모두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것이 당연한 이야기이며 그분이 하는 말씀을 내 생명의 근원으로 여겨야만 합니다. 내게 삶을 주시고 내 가장 귀한 것을 주는 말씀인데 왜 이렇게 잘 잊어버리는지. 잊어버리는 것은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에, 마음의 중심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온전히 믿는다면 굳이 청종하라, 순종하라 하지 않아도 열심히 듣고 마음으로 새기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은 그 말씀이 내 귀에만 맴돌기 때문이요, 내 삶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지금 성도 여러분, 마음속에 어, 주님을 어떤 분을 생각하고 있는지, 그분의 말씀을 어떻게 여기고 있는지를 생각하며 반성합시다. 이것을 생각하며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아멘. 여기서 지혜는 생명의 복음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하신 비유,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 한번 떠올려 봅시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복음과 교회를 위해 재산을 다 팔아서 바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특히 잘못된 신앙 중에서 특히 그런 것들을 강요하면서 교회에 많은 것들을 바치란, 목사를 잘 섬기라는 그런 허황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들은 솔직하게 말하면 다 사탄의 자식들입니다. 교회와 목사를 잘 섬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을 잘 섬겨야 합니다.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교회에 헌금하는 곳에 있는지, 아니면은 이웃에게 베풀라는 곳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것을 가지고 있다가 선한 뜻대로 사용하는 것인지, 그것을 잘 분별하며 사용해야지 무조건 갖다 바치는 것이 마치 면죄부처럼 여겨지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교회에 많은 것을 바친다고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요, 교회에 헌신한다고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요, 우리는 주님을 믿음으로써 생명의 길을 얻습니다. 이 말씀은 언젠가 썩어 없어질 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영원한 나라를 바라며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산상수훈 육 장에도 사실 이 주제를 다루게 됩니다. 우리는 지혜를, 복음을 이렇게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까? 값없이 주신 은혜라고 하여 언제든 얻을 수 있는 공공재산 정도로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값없이 주셨다는 것은 너무 비싸서 지불할 수 없기 때문에 그저 주신 것입니다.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거나 쉽게 줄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무엇보다 구원의 길, 복음을 소중하게 여겨야 하며 이것을 위해 우리의 모든 것들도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께서 원하는 곳에 우리를 드리고 우리 삶 전체를 드리고 맡기고 우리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자세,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외하는 길이요 곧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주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주의 종으로서 주님의 복음을 전해야 할 사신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고 또한 이 땅에서 우리의 역할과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역할이란 우리에게 주어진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사명은 하나님의 복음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이를 마음에 새기고 따를 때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칭찬하시고 더 많은 것들로 우리에게 맡기시고 채우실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고 또한 이렇게 사랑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도덕적인 사람이라서가 아닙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이 땅에 명하신, 우리에게 명하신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생명을 얻게 하는 선한 길입니다. 그리고 지혜는 곧 예수 그리스도요 구원의 복음입니다. 지혜의 훈계를 들으며 선한 도리를 온전히 따를 때 우리에게 유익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따르며 또 다른 이들에게 전하고 가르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따르고 우리의 역할에 따라 부모를 공경하고 가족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아버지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천국 백성으로 삼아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우리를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지혜를 따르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뜻을 알리시고 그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역할과 사명을 잊지 않게 하시고 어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의 말씀을 기쁘고 달게 여기며 그 말씀을 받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안에 생명과 구원이 있음을 믿사오니 우리 믿음을 날마다 더하여 주옵소서. 참 지혜의 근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